자, 금양 주주 여러분들, 역시나 역시나 예상한 대로 납입일이 연장이 됐습니다. 시월 십칠일까지 연장됐어요. 제가 예상한 대로 나왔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그대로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언제 말씀드렸어요? 아까 오후 세 시에 영상 찍으면서 설명을 드렸던 내용인데, 자, 못 보신 분들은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오늘 날짜로 오후 세 시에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오후 세 시를 넘어서고 있고 사실상 여섯 시 전에 공시를 해야 되지만 투자금 납입이 되고 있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그 전에 공시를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공시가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공시가 안 나왔어요. 여섯 시까지 공시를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납입 완료 공시가 안 나왔다라는 거는 사실 다시 연장된다라는 거를 이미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사실 구월 십칠일이 데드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거래소 규정상 유상증자 납입일이 육 개월 이상 지연되거나 금액이 변경될 때 이제 제재 대상이 되는데, 우리 이 공시 언제 처음 나왔습니까? 유월 사일. 자, 유월 사일에 최초로 공시가 제출이 됐어요. 자, 올해 십이월 사일까지는 계속 연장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제재를 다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칠일이 중요한 분수긴 했지만 사실 게임이 끝나는 날이 아니었어요. 다시 십칠일까지 연장됐고 이것 십이월 사일 막판까지 끌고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미 투자자 스카이브의 뭐 투자 의지는 확인했다라고 금양에서 밝혔고, 문제는 의지라기보다는 뭐 송금의 이제 절차 그런 지연 이슈라고 계속 금양 측에서는 해명을 하고 있고, 금양은 거래정지 상태고 감사의견 거절도 받은 상태예요. 상폐 리스크 문턱까지 와 있죠. 회사가 회생할 수 있는 유일한 카드는 이 사천오십억 유상증자의 돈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밖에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자, 성공하면 채무상환, 공장 준공, 설비 투자까지 숨통이 트입니다. 감사 의견 회복될 수 있고요. 거래정지 해제라는 시나리오까지 가능해요. 근데 실패하면 납입 연기 또 반복되고 조건 변경되고 투자자 신뢰 당연히 무너지고요. 관리 종목 지정되고 상장 폐지, 심사 이제 폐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상황을 상폐 아니면 부활 단 한 번 남은 이 게임이라고 말씀드리죠. 이게 단순히 뉴스 한 줄로 끝날 얘기도 아니고 자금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어디에 쓰이는지, 단기 차입금 상환은 제대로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시점이에요. 그런 한 단계 한 단계를 다 추적하고 찾아내야 됩니다.
의견 거절은 분명히 끝은 아니지만 이게 조건이 충족되면 적정 의견으로 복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네 가지, 실제 자, 실제 자금이 유입되는지, 그리고 자금 사용 계획 이행이 되는지, 단기 채무 만기 연장 및 상환이 되는지, 후속 감사보고서에서 증거까지 확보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포인트를 봐야 된다. 이 네 가지가 다 들어맞아야 상폐 리스크가 해소되고 거래가 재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리죠. 여러분, 이런 복잡한 공시 흐름과 감사 보고서 개인이 직접 다 확인하고 납입 여부까지 추적할 수 있나요? 쉽지 않습니다, 솔직히. 근데 제가 지금 금양 주주 여러분들 저희 소통방에서 이런 납입일 전후로 나올 수 있는 공시들, 투자자 동향, 채무 만기 스케줄 실시간 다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다 공시해드릴 거예요. 지금 금양에 관련된 시나리오 다 말씀드리면서 제가 금양에 관련된 체크포인트 여덟 가지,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이 내용까지도 제가 자료로 보내드렸는데, 지금 시장은 금양을 놓고 되게 이상한 이 시나리오들을 보고 있어요. 상폐냐 부활이냐 너무 극단적이죠. 주주님들만 그냥 진짜 안타깝고 불쌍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결국 류광지 회장의 놀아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어쨌든 회사를 믿을 수밖에 없는 이 방향 속에서 우리가 하나씩 증거를 모아가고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는 이런 공간에 있지 않으면 사실 뒤늦게 기사 보고 뭐 뒤늦게 유튜브 보고 그러다가 사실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납입일 그리고 이후에 이어, 이어질 후속 시나리오까지 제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 금양 소통방에서 다 이렇게 정리를 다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 금양에 관련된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지금 저한테 금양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까지도 소통방 초대까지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뒤에서 제가 뭐 다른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당장은 금양이 우선이기 때문에 금양 관련된 자료가 정말로 필요하다, 저희 주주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빠르게 저한테 자 금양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종목 씨젠, 너무나 유명한 종목이었습니다. 씨젠은 한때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키트 출시 타이틀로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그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천삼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었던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리게 되면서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들었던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저점 대비 무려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에코프로에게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보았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렸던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을 했던 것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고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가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단 하나, 대중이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아직까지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